이겼습니다. 나오셨다.
오예! 목사님! 샤샤샤! 이겼습니다! 안 보이네, 우리 목사.
자, 이거 보세요.
안 보여.
이것 좀 뒤로 제끼세요. 높이셔요.
아이고, 주여.
아이고, 안 보인다.
우와.
예, 목사님.
와, 목사님, 할렐루야.
사모님, 사모님, 수고하셨습니다.
애쓰셨습니다. 사모님, 할렐루야, 애쓰셨습니다.
목사님,
와, 목사님 짱. <laughs> 와, 놓쳤다. 네, 할렐루야.
수고하셨어요.
와, 애쓰셨어요. 싸싸싸. 와, 할렐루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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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사님.
목사님, 수고하셨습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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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야, 수고하셨습니다.
애쓰셨어요. 교수님. 할렐루야.
대표님, 수고하셨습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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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와, 이충훈 교수님.
아, 교수님, 박사님, 수고하셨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애쓰셨습니다.
성상대 네, 장로님.
네, 예, 손상대 누역기 장로님.
고생하셨습니다.
와, 할렐루야. 애쓰셨어.
변호사님,
장로님, 손, 손, 손.
수고하셨습니다.
애쓰셨어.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애쓰셨습니다. 와, 조나단 목사님 오신다. 나단 목사님, 할렐루야. 애쓰셨어. 저기 못 오시네. 할렐루야. 와, 조나단 목사님.
이럴 때 기분 한번 쫙 내버려. 장로님 환영합니다.
아, 장로님. <laughs> 뭐야. 아이고 참나. 주여 서러워서. <laughs> 아, 목사님, 목사님 애쓰셨어요.
목사님, 아, 눈물 나요. 수고하셨습니다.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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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예수였어요. 다 오셨나, 이제? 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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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목사님, 김병호 목사님. 아, 예수 강조댁, 목포댁인가? 싸싸싸, 날씬해졌네. 오, 할렐루야. 예수였어요. 안녕하세요. 저도.
장로님 수고하셨습니다.
예수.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와, 와. 양준호 목사님. 목사님, 목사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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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